안녕하세요, 저는 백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잠깐만요. 자, 오늘 랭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랭크 블레이드볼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랭크 들어갔다. 이거 블레이드볼 사진 너도 들어올래?
왜?
에이, 진짜. 자, 가자.
아, 저동만 좋겠어?
어.
잠깐만, 나 이것만 하고.
자, 해보자. 나도 저 진짜 잘해요, 이제. 잘하는 거 맞나? 어쨌든 잘해요. 검도 뭐 좋은데. 검도 좋은 거 있어요, 많이. 봐봐요, 이거. 신성한 검. 이건 1보상으로 얻는 거. 이것도 1보상으로 얻는 거. <coughs> 저 지금 감기 걸렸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케이. 왜 이렇게 느리지, 나? 능력은 리퍼로 끼고 왔고요. 자, 이거 능력 바꿀 수 있나? 아, 여기서도 바꿀 수 있구나. 자, 일단 리퍼로 하겠습니다. 자, 리퍼. 리퍼는 상대를 죽이면은 다섯 명까지 최대 죽이면은 뭐 속도가 빨라져요. 스텝이라고 합니다. 한 명씩 죽일 때마다 빨라집니다. 거의 사기거든요. 아, 잠깐만. 아, 나 근데 로벅스 다 썼는데. 참겠습니다. 자, 가보자. 호이. 이거 사다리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리고 이것도 한번 나중에 뽑아볼게요. 아니, 오늘 뽑아볼까? 오늘 뽑아볼게요. 자. 오, 뭐야, 이 친구 검 왜 이렇게 멋있지? 내 것도 멋있어! 자, 이렇게. 와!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놀랍게도 아무한테도 기대를 주지 않았다고 했다. 빨리 줘. 어?
잘 가고. 우와. 아, 저 랩처 사기. 오, 뭐야. 저걸 막았네. 부럽네. 나 랩처 막은 적 있긴 있는데. 야, 공조. 공 주세요. 공 주세요.
일로 와봐.
공 주세요. 오케이. 아니, 진짜. 아. 예상 같은 결과. 오호, 진짜. 아, 진짜 아무것도 못했네. 어디 보자. 이 친구 잘해봐. 오, 나 진짜 멋있네. <coughs> 나 포스필드 써볼까? 포스필드. <coughs> 2,000원이네. 썬드대시? 코드 점프는 뭐 필요 없는데. 이게 뭐예요? 나 근데 섀도우 스텝 살까? 근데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건가? 아이고. 나 4점. 3등 이상은 하자. 3등 이상은. 서연이 게임한 소리 살짝 들릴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오.
이런 거.
<clears throat> 아니, 조용해! 그리고 블레이드볼 할 때는 좀 이거 웰캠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우. 나한테 본 적, 아니, 나한테 보내달라고 하지 않으면은 보내주고 보내주라고 하면 보내주지가 않네. 보내주지 마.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하면 또 안 와. 아니, 포스필드 좀 사기 같아. 아, 나 근접장 잘 못한다고. 와! 갈 때도 화려하게. 노멀급, 어? 나 이번에는 이거. 나 이번 투명으로 해봐야겠다. <coughs> 자, 다음으로 가시죠. 자, 가자. 잠깐만. 어? 오케이. 이거 아까 받았는데 왜. 가자. 자, 진짜 1등 한번 해보자.
화면 좀 넓게 해볼까? 나 화면 넓게 해가지고 엄청 많이 이겼는데. 쳐주고. 오케이. 투명 써주고. 여기 맞다, 버그 지역 있던데, 이렇게. 여기였나? 여기 버그 지역. 버그 지역 막았네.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죽여주고. 오! 아, 뭐야! 투명 썼잖아요. 투명 왜 안 써져? 아, 나. 잠깐만, 지금 뭐야? 아, 진짜. <coughs> 돌겠네, 진짜. 다시 갈까? 내가 보니까. 그냥 다시 리퍼로 가자. <coughs> 이 리퍼가 진짜 좋아. 이거 리처 3,000원이야. 내가 이거 리퍼 하려고 4,500원 썼어, 이거. 어? 4,500원이나 썼다고, 여기다가. 백성이 여러분들. 자. 아, 나 아직도 루키야. 아, 나 브론즈 좀 가자. 브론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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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론즈. <coughs> 실버는 가자, 실버. 아니, 브론즈까지 가자. 브론즈. 솔직히 봐봐요. 브론즈 간 사람도 별로 없어. 나 조금만 있으면 브론즈거든? 잠깐만, 브론즈 간 사람도 별로 없지 않나? 근데 다른 사람들 뭐, 다이아몬드 맞나? <coughs> 갈 뻔했는데 다이아몬드 못 간 사람 한 명 있던데. 제가 봤을 때 진짜 잘하는 사람이 낭만님인 것 같아요. 낭만. 낭만님 진짜 잘해. 뭐 랩처 엄청 많이 막던데, 랩처. 이거 랩처. 휴거 능력. 이거 휴거야? 근데 랩처야? 여기서는 랩처라고 돼 있는데. 랩처. 휴거라고 돼 있어, 여기. 랩처라고 칩시다. 잘못 쓴 걸 수도 있으니까. 여기 사다리인가? 사다리처럼 생겼지. 호, 토, 오, 호, 타. 아, 타이밍 맞춰서 하면 1라운드 시작. 잠깐만, 나한테 올 수 있어. 바로 오네. 오!
버그 지역 그때 있었는데 지금도 되나? 아, 자, 덤벼라. 덤벼. 덤비라고 하니까 오지랖네. 저 친구 리퍼다. 큰일 났는데? 나도 리퍼인데? 그럼 저 친구가 더 큰일 난 거 아니야? 아니, 멀리서 오지 말라고! 자, 오. 마른 공을 내가 잘 못 맞히거든. 자, 이 정도는 뭐 괜찮아. <laughs> 잘 가. 자, 1등 제발. 처음에 점수 진짜 중요해. 처음 점수가. 자, 아, 여기선 투명 써야. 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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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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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잠깐만. 차 쳐주고. 블레이드볼이 긴장을 하게 만들어. 스물네 게임이야. 아! 지금 뭐야? 아, 다 0이네. 봐봐! 브론즈 한 명도 없어. 브론즈가 한 명도 없어요. <coughs> 브론즈가 한 명도 없으니까 이거는 잠깐만. 나 진짜 거의 다 됐는데. 아, 진짜 조금만 있으면 브론즈인데. <coughs> 저도 이긴 적 있어요. 12번. 12번이나 이겼어, 내가. 오. 아하, 나 7등. <coughs> 아. <coughs> 진짜 잘해보자. 자. 아, 이거 버그 지역 가야지. 버그 지역.
오, 다행이다. 이거 저건 나한테 보내줬어야 했는데. 왜 둘이서만 해? 티카티카 하지 마. 자. 처음이 아니야. 왜 나 하나도 이제 굉장히 실력이 많이 줄었어. 아니? 1% 안에, 한 1초 안에 바뀐 생각. 진짜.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다. 자. 오케이. 아, 나 주체가 안 돼. 오케이. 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한 거. 잠깐만. 아, 제발. 진짜 제발. 이번에, 저기, 이번 좀 잘할 것 같은데. 자. 역시 리퍼가 랭크에는 좀 좋아. 한 명 죽여야 한대. 아, 모르겠네. 잠깐만요. <coughs> 야, 3000? 2빌, 리퍼 능력 제스킨. 더만 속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아, 이것도 좋나? 아이고. 나 3등! 잠깐만. <coughs> 왜 패배야? <coughs> 자, 딱 한 판만 더 하자. <coughs> 아니야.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coughs> 블레이드볼 랭크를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